인원수는 그대로인데 게임은 점점 많아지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뜬금없이 뭔 얘기를 한 거야. 잠시 추억에 빠졌습니다. 자, 일단 갑시다. 뭐 서든 같은 게임은 뭐 사람들이 많이 하니까요. 뭐 사라지긴 좀 힘들겠죠. 많이 하는 게임 말고요. 옛날에 많이 하다가 이제 좀 한때 유행이었던 게임. 한때 유행이었던 게임. 자, 지금 운 좋게 살았죠. 자, 운 좋게 살았으니까 뭐야?
Secure your bomb.
아니, 운 좋게 살았는데 거기서 이렇게 나오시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아, 이럴 수가. 야, 지금 근데 다들 스나를 굉장히 잘하세요. 다들 밥 먹고 스나만 하셨나? 왜 이렇게 다들 스나를 잘하시는 거지?
Mission failed.
자, 지금 2대 3입니다.
It was too hard.
괜찮아요. 뭐 이제 변경됐죠? 저도 한번 스나를 해볼까요? 변경되니까 스나를 하고요. 갑시다. 아, 이 칼 잡는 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숑.
I'm out.
자, 이거 뛰어가서 열심히 뛰어가서 여기로 딱 스나를. 아이고, 오케이. 아이고, 또 못 잡았어. 아, 아우, 아까워라. 아, 위에서 나올까 옆에서 나올까 딱 고민하시라고 해가지고 제가 딱 가위가위보해서 뭔가 묵하고 찌중에, 아니 뭔 소리야, 가위가위보를 했는데 진 것 같아요. 가위가위보를 했는데 가위바위보를 했는데 진 느낌이군요. 자, 3대2 상황. 아니 3대2, 3대2에 3대3. 뭔 소리야. 자, 지금 3라운드를 저희가 졌어요. 아이고, 아깝다. 진짜 아깝네요.
Planting C4 done. Guard this area.
자, 한 분은 왜 안 움직이시는 거야? 저기요, 뱀가죽으로 그 뭐냐, 총을 좀 꾸미셨으면 움직이시죠. 저기요, 저기요. 제가 아무 말 해도. 자, 1대3 상황이네요. 그럼. 오우, 권총 1주년 권총. 무제한 아니지만 멋은 있네요. 아이고, 아깝다.
Mission failed.
라플을 권총으로 이긴 굉장히 힘들죠.
Mission failed.
자, 한 번 더 스나 해봅시다. 한 번 더 스나를 해봅시다. 자, 한 분은, 두 분이 지금 잠수신가요? 한 분이 잠수시네요.
Map change.
와우. 지금 한 번에 어우, 아하. 뒤에서 오시는 분이 계셨군요. 저희 팀 지금 아무도 안 보시나봐요, 이쪽에. 아, 믿었는데 저희 팀 믿고 그냥 안심하고 이쪽 보고 있었던 건데 괜찮아요. 뭐 뒤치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본 거기 때문에요. 와우, 일렉트로닉 쇼크. 자, 이분은 아까 그 잠수하셨던 분이시죠? 뭐 하시려고 여기 계신 거지?
Our C4 is planted. Keep watch.
설마 이러고 잠수하시는 건가요? 그냥 구석에 들어가셔서 잠수하시려고 구석에 들어가신 건가요?
All operators down.
안 되겠습니다.
It was too hard.
라플 들어가겠네요. 라플 들어서 라플 들어서 궤도를 가봐야겠어요. 뒤치도 당하지 않게. 아이고, 아, 스나는 좀 이기기 힘드네요. 아, 박스 뒤에 있어야 되는 게 아니었어요. 옆으로 그냥 박스 뒤로 가는 게 아니었는데 어쨌든 졌네요. 아, 마무리판 하려고 했더니만 깔끔하게 또 졌네요. 물론 폭발을 마무리한다는 거죠.
C4 is planted.
AI 한 판만 더 하고요.
Be ready for enemy attack.
AI 진짜 얻어보고 싶어요. 그 칼. 너무 예쁘잖아요. 자, 이렇게 패배를 했습니다.
Lost match.
오늘은 정말 많이 패배를 하는군요. 자, 오늘 새로운 맵을 다 해봤으니까요. 자, 마지막으로 지금 전적 어떻게 되나 볼까요? 자, 전적 1승 1승 5전 1승 4패. <laughs> 그래도 킬대 비율은 나쁘진 않네요. <laughs> 그죠? 자, 킬대 비율은 나쁘지 않은데 아, 1승은 좀 너무했다. 그렇군요. 여기 지금 보면요, 맵이, 자, 그냥 제가 <laughs> 만듭시다. 원래 안 할라 했는데 이걸로 갑시다. 또 제가 만들면 또 안 들어오시고. 자, 지금 아니면 헤딩팟인가요? 자, 헤딩팟 같네요. 자, 과연 12라운드를 이번에는 깰 수 있을까요? 아, 일단은 저희 팀이 네, 이번 라운드는 포기하는 게 나으려나요?
자, 저는 센트로 갑시다. 자, 지금 포인트가 300포인트죠. 아, 여기 쪽엔 또 아무도 안 보이고 계시군요. 어휴. 오지마, 오지마, 오지 말라고. 엠마, 오지마. 자, 반대쪽이죠. 뭐야? 저기요. 저 양념만 하고 끝나고 싶진 않습니다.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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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우, 칼로 계속 잡으시네요? 칼로 잡히나? 뒤로 오세요. 칼로 데미지 뒤로 오시는 게 어떠십니까? 뒤에 계시는 거 어떠십니까? 자, 뒤에 계시는 거 어떠세요? 자, 뒤로 오세요. 자, 지금 왠지 이거는 못 깰 것 같죠? 네, 느낌이 깨기 힘들 것 같습니다. 저쪽에 계시면 좀 힘드실 텐데. 자, 지금 센트리 건이 준비가 됐네요. 벌써? 굉장히 빠르게 준비가 됐습니다. 자, 갈 수 있을 때 갈아야 돼요. 자, 지금 3라운드, 뭐 이렇게 5라운드? 한 5라운드까지는 쉬운 것 같아요. 5라운드까지는 쉬운데, 오우, 야, 세트, 아, 뭐야, 아니시네. 자, 이번 망한 것 같아요. 저기요, 센트리 건 좀 깔게요. 센트리 건이 중요합니다. Sentry gun! Sentry gun 어서 보세요. 아이고. 망했다. 아, 힘드네요. 하... 헬기 나올 텐데. 어떻게 벗어나지?
네, 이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그죠? 네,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포인트 더블 갑니다. 자, 지금 2라운드 끝날 것 같네요. 와우, 아깝다. 아유, 좋습니다. 이번엔 뭐게요? 네. 이게 너무 힘드네요. 저만 남았네요. 그냥 죽여라, 죽여. 자, 실패했습니다. 자, 플레이 해봅시다. 자, 지금 자 새롭게 엄청나게 많이 했지만 이제 한 판만 했다는 그런 식으로 한 판만에 깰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다 깰 수는 있을까요? 너무 어렵더라고요. 제가 원래 촬영을 1시간이나 2시간 정도 하는데 이것 때문에 이거 깨느라고 지금 시간이 와우 어메이징하게 늘었습니다. 지금. 와우. 끝나면 바로바로 교체하는 걸로. 헬기가 벌써 나왔네요. 자, 10라운드. 그럼 계속 10라운드까지 녹화를 하네요. 10라운드에서 계속 죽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끝났죠. 자, 계속 갑시다. 야, 이거 너무 야, 이거 너무. 자, 4시간 촬영해본 거 이번이 처음입니다. 자, 물론 4시간이 아니라 이제 2시간이네요. 2시간 반 했으니까 한 3시간 촬영했네요. 저게 지금 그냥 게임하는 시간만 하고 이제 촬영하는 시간은 또 다르니까요. 자, 1대1 갑시다. 1대1 상황. 1대1일 때 밀어붙여야 됩니다. 자, 1대1일 때 와우, 겁나 아프네요. 자, 지금 옥상에 폭을 던지셨는데 진짜 이건 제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자, 지금
Hostage moving now.
1대1 상황이고요.
Mission failed. It was too hard.
괜찮습니다. 자, 도시락님은 잘하시니까요. 괜찮습니다. 갑시다. 어우, 제가 폭탄이 아까 맞고 나서 와우, 대박이었네요. 근데 심지어 스나 있었어요. 야, 역시 잘하십니다. 감사합니다.
Hostage moving now.
어이? 뭐야? 왜 또 저쪽에 계시는 거야?
Target down. Check retreat.
자, 이거 그냥 뛰시면 이길 것 같은데요? 안 뛰시네요? 와우.
Objective almost complete. Good job on this mission.
여기 계셨군요. 자, 어쨌든 갑시다. 어우, 힘드네요. 어우, 정신적으로도 힘들고요. 아, 그 진짜 AI 그거 모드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좀 난이도 좀 낮춰주지. 너무 높게 잡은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높게 잡아서 난이도를 힘드네요. 자, 이제 또 어디 계실까요? 소리가 났는데. 그죠? 어우, 깜짝이야. 소리 나서 조용히 갔는데 뒤에 계셨군요.
Operators down.
자, 이제 세 분이 계셨으니 세 분이 오셨네요.
Mission failed.
세 분이 됐으니까 2대3 상황이 됐네요. 좋아요. 그럼 원래 그냥 가던 대로 갑시다. 원래 가던 대로. 3대3 상황이네요. 인원수가 적을 때는 14분만 갑니다. 네. 인원수가 적을 때는 14분만 가요. 자, 인원이 적을 땐 14분 제가 잘 갑니다. 어우, 깜짝이야. 죽겠네요. 죽겠어요. 이걸 못 맞추다니. 자, 지금 2대3 상황이고요. 깜짝이야.
Hostage moving now.
어떻게든 서로 못 잡았죠.
Last man in the field.
자, 일단 이쪽에 계셨는데요.
Finished.
자, 일단은 VIP 잡아줘야죠.
Back to nest.
자, 1대1 상황입니다. 전 피가 없는 상황이고요. 가장 안전한 길이 어딜까요? 가장 안전한 길.
Mission clock.
1대1 상황에서
30 seconds left.
자, 저쪽에 계시죠? 자, 다행입니다. 못 보셨군요.
All enemy wiped out.
네, 저를 못 보셨군요. <laughs> 다행입니다.
Mission complete.
자, <laughs> 2대2 상황이 됐습니다. 자, 저를 못 보셨어요. 네, 다행인 건가요? 다행이죠. 자, 오늘은 이번이 마지막 맵입니다. 자, 이쪽으로 또 가봅시다. 이쪽으로 가서 한번 또 점프를 한번 싹 보고, 없죠? 없으면, 아무도 안 계시면 그냥 가는 거예요. 이쪽에 아까 계속 계셨기 때문에 이쪽보다는, 깜짝이야. 저희 팀이었네요. 자, 이쪽 위를 보고요. 없죠? 이쪽을 보면요, 저희 적이 있지 않을까요? 뭐야, 저기 왜 없지? 뒤치하려고 왔는데 아무도 안 계시네요. 뒤치하러 왔다가 허당치고 가지요. 자,
Hostage moving now. Target down. Check retreat.
지금 제가 잡긴 잡았습니다. 일단 저기 어디 있을까요? 자, 1대2 상황인데 왜 이렇게 무섭죠? 굉장히 무섭네요. 안 계시고요.
30 seconds left.
자, 좋습니다. Good.
Objective almost complete.
야우, 좋습니다.
Good job on this mission.
자, 3대2 상황. 자, 한 라운드 더 이기면 어떻게 되죠? 한 라운드 더 이기면, 한 라운드를 더 이기게 되면, 아, 지금 7라운드까지네요. 아직 한 라운드까지 더 해야 되네. 한 라운드 하면 이제 공수가 전환되죠. 공수 전환됩니다. 저쪽에 계시네요. 그죠? 자, 일단 역시 타이밍을 잡으셨어요. 안 계시나? 어디 계시는 거지? 어우, 깜짝이야. 어우, 다행이에요. 다행입니다.
좋습니다. 오, headshot.
All enemy wiped out.
Head head. Good good. 자, 라운드 승리.
Mission complete.
자, 이제 진영이 변경됩니다. 아, 공격이 더 재밌는데 말이죠. 방어는 제가 늘 가던 곳, 늘 가던 곳에 있는 게 저한테는 가장 잘 맞는 방어 진영인 것 같아요. 항상 저는 이쪽에 방어를 하잖아요. 그래서 매일 여기로 있는데 혹시라도 여기 분명 약과님은 여기 있을 거야 하면서 여기 오실까봐 두렵습니다.
VIP now moving.
응?
Take cover.
어? 벌써?
VIP is dead. Cut to enemy retreat.
엄청 빠르게 끝내셨네요. 이럴 때는 빨리 가야 됩니다. VIP도 VIP지만 탈출도 못하게 막아야 되기 때문에요. 자, 이 세 곳으로 지금 세 명이
Destroy all enemy. Mission accomplished.
<laughs> 아, 웃겼네요. 웃긴 게 맞나요? <laughs> 자, 지금 완전 샌드위치였죠? 자, 갑시다. 지금 5대2 상황. 과연 계속 승리를 할 수 있을까요? 지금 3대 4죠? 3대 4기 때문에 저희가 인원이 좀 많습니다. 인원이 조금 더 많고요. 자, 이쪽으로 가셨기 때문에 좋아요. 잡았죠? 자, 오, 순하셨었어요. 다행이에요. 살았습니다.
VIP moving now. Support.
자, VIP 따윈 보호 안 해요. <laughs> VIP가 VIP가 아니라 짐입니다.
VIP is down.
짐.
Do not let them escape.
자, 1대 3. 과연 탈출을 할 수 있을 것인지 두고 보도록 하죠. 자, 헬기가 왔군요. 헬기가 왔지만 적은 안 보입니다. 어?
Objective almost complete.
아, 적 전멸했군요.
Mission complete.
저는 순간 뭐지? 했습니다. 자, 지금 라운드가 굉장히 빨리 끝나네요. 자, 갑시다. 오늘은 우리 같이 걸어요. 이 거리를. 자, 어디 보자.
깜짝이야. 솔직히 처음에 딱 달려오셨을 때 그냥 누가 달려오네 하고 있다가
VIP now moving. Take cover. VIP down. Lock this area to take them down.
멍 때렸어요. 이렇게 멍 때리다가 아 맞다 잡아야지 생각하고 나서 총을 쏠려 하니까 그때 또 놀랐어요. <laughs> 제 총소리에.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자, 지금 3대3 상황이고요. 3대2 상황이 됐습니다. 오. 자, 3대1 상황. 이거 이렇게 이기나요?
Mission clock. 30 seconds left.
네, 이렇게 이길 것 같네요. 이렇게 이겼습니다.
Great teamwork.
자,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 자, 저도 이제 오늘 이렇게 끝내볼까요? 자, 일단 지금 보면은 전적이 그래도 1승이 더 늘었죠. 아까 그 AI 하기 전에 그거 진짜 너무 하기 싫어요. 다시는 아 진짜 그 AI 진짜 와. 근데 좀 킬대 비율은 좀 떨어진 것 같네요. 자, 어쨌든 오늘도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마무리도 즐거운 마무리, 행복한 마무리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 약과였습니다.